자, 이제 합시다. 러시아의 Big Stone River는 주어죠. 자, 동사. 항상 동사 is not 부정문입니다. 이 아니다 라는 뜻입니다. 무엇이 아니다? What its name suggests. 그냥 보어입니다. C. A is not C입니다. 자, 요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이죠. 뭐뭐 하는 것. 자, 왜 관계대명사 what이냐 알 수 있냐면 여기 봐봐. is not 다음에 요 사이에 뭐가 없습니까? 선행사가 없어. 관계대명사 선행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주격 하든지 목적격 하든지 선행사가 X 없다. 그래서 아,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한다. 선행사를 포함하는 what을 썼구나를 알 수 있다. 보통 뭐 이걸 뭐라 하냐면 통상적으로 the thing which라고 하죠. What을. 알겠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요건 이해해야 돼. 그래야지 나중에 문법 문제를 풀 수가 있고 문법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what 안에 관계사 절이든 이것도 그럼 그 its name이 주어죠. Its name이 그것의 이름이 뭐야? Big Stone이라는 이름이 제시하는 suggest 제시하는 것이 아니다. 알겠냐? 것, what 무엇이 아닙니다. 알겠냐? 것이라다. 것. 그래서 체크 한번 더 해주고 것 관계사 what 뭘 포함한다? 선행사를 포함한다. 자, 그 다음 문장 It is actually a long line of giant rocks. 요렇게 가죠. A long line of, of에서 한번 끊어주고 of는 뭐뭐의, 그죠? 긴 라인이 actually 이다. actually 부사죠. 자, 그러면 a giant rocks를 꾸며주는 stretching down. 어, stretching down. 파란색 할까? 초록색. 요렇게 꾸며줍니다. Giant rocks. 내일 쉬는 날이라고 빵꾸 끼면서 다니고 그러네, 차들이. Stretching down 한 요거 현재 분사죠. 현재 분사는 선생님이 뭐라 했어? 형용사라 했지. 현재 분사. 현재 분사 뭐뭐 하는 이렇게 퉁치면 됩니다. 그래서 뻗어 있는, 뻗어 있는 아래로 down 아래로 the side of mountain mountain의 기슭 이런 건 뭐 중요하냐. 따라 아래로 쭉 스트레칭, 쭉 스트레칭 된 늘게 뻗은 뻗어 있는 요렇게 해석을 한다. 자, 그 다음 구문 하나 나왔네요. It is believed to 동사. It is believed to 뭐하고 같다고 했어? It is believed that 절 하고 같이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죠. 그럼 뭐 어떻게 하면 it had been이다. 어, 잠깐만. It was입니다. Caused by blah blah 똑같아. 이하 동문.
자, 여기서 킥은 뭐냐면 it is believed죠. 그리고 얘는 과거입니다. 한 시제 차이가 나오죠. 한 시제 차이. 그러면 뭘 쓴다? to 부정 쓸 때 완료 부정사를 쓴다. 그래서 뭐라 썼다? To have been이라고 썼다. 서술형 나옵니다. 체크. 그래서 완료 부정사 뭐 썼다? To have been 썼다. 완료 부정사 to have been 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was라고 헷갈릴라. 요렇게. 완료 부정사 용법이야, 그지? 시제 차이가 나면 to 다음에 과거 동사가 와야 되는데 올 수가 없잖아. to 부정사는 문법 규칙이 뭐야? 우리는 문법은 규칙을 배우는 거야. 그럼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와야 되거든. 그러니까 to be가 올 수 없지. 그러면 과거인지 시제를 알 수가 없잖아. 그래서 통상적으로 완료 부정사는 뭐다? 시제의 차이를 나타내기 위해서 to have pp를 쓴다. 거기다가 caused까지 갔으니까 완료 수동태가 되겠습니다. 완료 부정사 수동태. 그죠? 거기다가 by까지 가져갑시다. 수동태 by까지 붙었네요. 그러면 됐죠. 중요합니다, 얘들. 중요하니까. 별표. 이런 키 문장들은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따로 이렇게 묶어놔야 돼, 얘네들. 중요하니까. 이런 거 나온다니까. 이런 거 딱 해가지고 문장은 통째로 외우세요. 이해하고 외워야 돼, 당연히 대신. At that time, 그 당시에 there were glaciers on top of the region's mountains. There is, there are 구문이죠. Were니까, 그죠? Were. 이건 뭐 쉽습니다, 그죠? 뭐 없습니다, 그지? There were, there is, there are 구문은 뜻이 뭐라고? 있다, 그냥 있었다, 있었다 끝이야. There이 거기가 아니다. 그럼 주어가 뭐야? 주어가 중요한 거야. 주어가 glaciers다. 이렇게 됩니다. 여기 caused, ago 있죠. 그러니까 얘가 바로 시제 차이, 과거를 의미합니다. 과거. 알겠어? 그래서 여기는 뭐 시제 차이, 과거를 의미한다. 여기 바로 ago 나왔다 이거. 이거 완료 부정사 아니다. 아, 그냥 현재 완료나 과거 완료가 아니다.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러면 이쪽에 여기가 ago 이렇게 붙었겠죠. 이렇게 띠리리리 되고 ago까지 체크. Ago 빠뜨리면 다 그냥 자, 필요 없고 그 다음 문장 필요 없고. The mountain tops were crushed into giant rocks. 이거 무난한 문장이죠. be pp. Crush into까지 가져가셔야 됩니다. Into. 쪼개지다 하는 거야. Into가 들어감으로써, 알겠냐? Crush가 부서졌는데 into라는 것은 쪼개 어느 어떻게 되다, 어느 쪽으로 되다라는 뜻이야. 그 형질이 그렇게 변했다는 뜻이야. 어느 쪽으로. 그때 into를 쓴다. 알겠냐? to는 방향이야.
To the house 하면 그 집으로 이런 뜻이지만 into the house는 좀 다릅니다. 성질이 좀 변했다면 모양이 변했거나 그런 걸. 그래서 giant rocks by the heavy weight of this ice. 그러니까 무엇에 의해서 이런 거는 뭐 어렵지 않죠. 이런 거 by 이렇게 합니다. 이런 건 안 나옵니다. 뭐 없잖아. 볼 거 하나도 없어, 문장에. 자, after glaciers melted, after the glaciers melted, 녹은 후에 자, the rock began to slide down. 너무 쉽다, 그죠? Rock은 미끄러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After 한 후에. 그리고 자, 여기 있죠. 콤마 그 다음에 ing 분사구문 콤마 플러스 ing 현재 분사 이제 분사구문 알아야 되고 분사구문 요거는 그리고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계속적 용법처럼. 그리고 무엇을 만들었다 이 말입니다. The Big Stone River를 만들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선생님 여기 created 하면 안 됩니까? 라고 할 수 있어. 틀린다. 알겠냐? 왜냐면 created 하면 주어가 있어야지. 다시 접속사도 있고 플러스 주어가 있어야 돼. 알겠냐? 플러스 접속사 플러스 주어가 있어야 돼. 그런데 얘 봐봐. 접속사 플러스 주어가 있어야 되고 이게 뭐다? created 앞에 이렇게 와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created 와야 된단 말이야. 없잖아. 주어, 접속사, 주어를 생략한 게 그래 뭐야? 현재 분사지. 분사구문 아이가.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알겠냐? 접속사 주어가 있어요. 콤마 접속사 주어가 세트야. 그러면 이게 어떻게 바뀌면 됩니까? 그래, 그렇게 물어봐야지. 그러면 이렇게 바뀔 수 있어. 콤마 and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they 그 다음에 과거형이죠. Created the big stone river 이렇게 되겠죠. 자, 보자. 아까 쌤 설명했죠. 콤마 있고 접속사 있고 주어가 있어야 돼. They는 더 뭘 나타내? The rocks를 나타내지. 요렇게까지 가져가시. 이 문장이 좀 바꾸는 건 기본이야. 기본으로 탁탁 나와야 됩니다. 그럼 이거 안 나오면은 공부가 덜 됐다는 소리야. 그 다음, it was given its name because it looks like a river. Looks like a river. Not because 뭐뭐뭐뭐 이렇게 되겠죠. 답은 actually flow. 자, 보세요. 여기 한번 넣어볼까? 요거죠. Looks like가 중요하다. 뭐뭐처럼 보이다. Look like 플러스 명사입니다. Look like 플러스 명사. 이렇게 합니다. 뭐뭐처럼 보이다. Not because 뭐뭐가 아니라 콤마 뭐가 아니라 because 그게 실제로 그렇게 흐르기 때문이가 아니라 그게 실제로 뭐처럼 흘러서가 아니라 뭐뭐처럼 강처럼 흘러서가 아니라 강처럼 보인다 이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여기 looks like 중요하다, 그죠? 뭐뭐처럼 보인다.
It actually flows. The river has been motionless. 그 river는 자, 쌤이 항상 얘기하가 더 중요하다. 항상 중요하다. 그 강은 바로 앞에 있던 그 강 말하죠. 러시아죠. Big Stone River죠. Has been motionless. Less는 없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움직임이 없다 이 말입니다. 뭐 끝났죠, 않았죠? Since 뭐뭐 이후로 접속사죠. 접속사 since 중요한 접속사죠. 그래서 얘가 since가 와서 뭐뭐 이후로 쭉 뭐라고? 뭐뭐 이후로 쭉 무슨 완료? 현재 완료. 현재 완료 무슨 용법? 현재 완료의 계속적 용법. 중요하다 했지. 너희들 1학년 때는 완료형이 중요합니다. The original rock slide. Slide가 이제 the original rock이 이게 동사입니다. 동사. 그죠? 이게 동사가 아니죠. 체크 좀 하셔야 되겠네요. 얘는 명사구입니다. 그래서 얘도 명사가 되겠네요. 동사가 아니네요. 이게 왜 그러냐면 봐봐. Since면 since 이후로 쭉 했단 거든. 자, 요거를 이렇게 항상 시제를 볼 때 이래야 돼요. 이제 현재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since란 말이야. Since 이후로 쭉이지. 이 시점 이후로 쭉이란 말이야. 여기가 the original rock slide란 말이야. 아니, 동사로 쓰일 수도 있고 명사로 쓰일 수 있고 상관없어. 그런데 만약에 여기가 과거라면 현재가 여기 현재니까 얘는 시제가 과거야 돼야지. 과거. 제2여야 한단 말이야. 만약에 이게 동사라면. 음? 근데 slide는 원래 3단 변화가 slide, slid, slid거든. 혹은 slidden 이럴 수도 있고. 그래서 얘는 지금 명사로 쓰였다고 보면 돼. 그래서 얘는 따라서 명사다. 명사로 원래의 낙석 그 때를 말하는 겁니다. 자, despite this, 이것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이것에도 불구하고, 이거 체크해주고, 뭐임에도 불구하고, motionless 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되는 거야. 내용상 체크하셔야 돼. 대신하시려면. Running water can be heard at the Big Stone River. 뭐가? Running water가 can be heard. 들린다 이 말이야. 흐르는 물, running이죠. 얘도 현재 분사죠. 현재 분사야. 현재 분사가 형용사로 쓰인다 했죠. A, adjective. The sound, however. 하지만 그 사운드, the sound. 사운드는 뭐다? Be produced by small stream beneath the rocks. Beneath. 뭐뭐 아래 라는 뜻이죠.
있는 rock의 작은 개울 때문이다. 개울에 의해서 생성되어진다. 체크하시고. 쌤이 이거 많이 있는 데서 설명하는 게 아니라 이 정도는 1학년 때 안 해놓으면 2학년, 3학년 때 늦어. 1학년 때 다 하셔야 돼. 파란색 형광펜 있는 부분은 다 외워야 돼. 근데 문장 몇 개 없지? 파란색 저기 하나 하고 여기 밑에 하나 있지, 그지? 그래서 한 두 개 정도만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다. 교과서는 빼고. 다음 4번. 자, when a natural disaster. Natural disaster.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자연재해가 occurs. occur 발생하다. 일형식 동사입니다. 발생할 때 when 그죠? Occurs 일형식 동사. Many people react. React 합니다. 반응합니다. 그런 자연재해에 반응을 하죠. 어떻게 반응을 보입니까? By 수단의 by라고 합니다. 보통 뭐뭐로서 이 말입니다. 수단의 by donating 함으로써 donating clothes, food or toys. However, 하지만 if 만약 조건문 if these items weren't requested, requested 되지 않았다면 이 말이야. 그런데 이 봐봐, 이 부사라는 걸 니네들이 항상 이제 놓치는데 이 부사 정말 중요합니다. 이 부사가 왜 중요하냐? 자, 봐라. 구체적으로 하는 뜻이야, 이게. 구체적으로. 그럼 이 말이 빠지면 되겠냐 이거지. 구체적으로 요청이 되지 않는다면, 않았다면 이 말이야. 그들은 아마도 may actually be making things worse. 자, 봐라. 그런데 이게 뭐 they가 뭔지 뭐 체크해야 돼. 얘도 체크해야 돼. They. 그럼 이 they가 뭐냐? 그것이 아니 뒤에 읽어보니까 they may 뭐 추측의 may지만 may actually be actually 실제로는 이것도 중요하다. 실제로는. 그래서 이 지금 부사가 문맥 파악하는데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래서 부사 대충 넘기면 절대 안 됩니다. 실제로는 be making things worse. Make things worse. 오형식이죠. 목적어, 목적 보어. 더 나쁘게 만들고 있을지도 모른다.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럼 they가 뭘까? They 물음표 딱 때려주고. 자, 이게 바로 뭐다? These item이죠. 이게 바로 these item입니다. 자, 이제 내용이 이제 봐야 돼. 아, 구체적으로 뭐가 필요한지 요청이 되지 않는다면 어떤 물건들의 뭐를 차라리 해가 될 수도 있다. 상황을 things, 상황을 더 악화시키고 있을지도 모른다. 알겠습니까? Haiti라는 나라입니다. 빈국이죠. 예를 들어서 Haiti received 뭘 받았는지 보자. Hundreds of refrigerator.
From a well-meaning company after it was hit by a devastating earthquake. 너무 뭘 어렵지 않다, 그죠? After 접속사, 그죠? 뭐 대충 보면 됩니다. 문장이 어렵지 않으니까. Well-meaning, 이거는 well-meaning은 선의, 의미죠, meaning. 선의를 가지고 있는 이렇게 하면 된다. ing가 현재 분사라서 그래. 현재 분사로 뭐뭐 하고 있는 이렇게 해석해야 된다 했지. 자, unfortunately. 자, 불행하게도. 야, 위에 내용 보니까 어떻게 됐노? 뭐라고 했어? Actually be making things worse 할 수 있다 했지. Actually be making things worse 할 수 있다 했지. 자, 봅시다. 어떻게 worse인지. The refrigerator가 were not designed to work in Haiti. Were not designed to work in Haiti. 그리고 most of the people who were affected by the earthquake were living in tent. 뭐라고? 아, most of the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로치고 이렇게 되죠. 선행사가 되겠습니다. 선행사. Were affected by 영향을 받은, earthquake 영향을 받은 해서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이 were living 어디에서 살고 있다? In tent. 내용 잡아야 되겠죠. 아, 텐트에 살고 있어. 자, 여기서 work in Haiti의 이 work는 그런 의미가 뭘까? work는 효과가 있다. be effective 하고 같은 말이야. work가. 얘는 무엇을 일하다가 아니야. 그죠? Haiti에서는 효과가 있게 디자인되어지지 않았다 이런 말이야. 왜? 사람들이 대부분 어디 사니까? 텐트에 사니까. 텐트에 무슨 전기가 있냐? 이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The tropical country also received donation from winter clothes. Winter clothing. 봐봐. 말도 안 된다, 그죠? Tropical 어디고? 열대 국가들이죠. 아열대 국가들이 also 또한 이것도 체크해줘. 또한 선생님, 이런 거 부사지 용어는 계속 체크해주죠. 내용 읽을 때 니네들이 저걸 자꾸 저걸 안 읽어서 내용 흐름이 모를 수가 있어. 자, received donation of winter clothing. 그렇죠. 이걸 받았다. 결국 in the end, it was discovered that 가주어죠. 그지? 진주어야, 그지? It is believed that 하고 같은 느낌이야. 자, more than half the donations were not needed. More than half of the donation이 어떻게 됐다? 필요하지 않게 되었다 이 말이야. And 그리고 they were dumped into local landfills. 그것들은 자, 아까 뭐 계속 얘기하죠. 그것들 얘들이죠. 얘들은 were dumped into local landfill, 매립지거든. 그 지역의 매립지에 덤프 트럭 알지? 덤프 트럭 이렇게 쓰레기 푹 해서 버리는 거잖아. 그 덤프야. 그래서 던져졌다, 버려졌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결국 이게 내용상으로 계속 가야 되겠지. 그래서 dumped into the landfill 됐고 지금 뭐 어려운 건 별로 없어서. 그리고 이것이 this 앞에 내용이죠. 이 내용이 had a negative impact on 뭘 가졌다? 부정적인 영향을 가졌다 이 말이야. 어디에? Countries. 결국 어디에 영향을 미쳤다? Environment에 영향을 미쳤다. 자, 요렇게 연결이 되죠. Have an impact on. 요거는 말죠. Have an impact on. 요것도 숙어처럼 씁니다. Negative 혹은 반대말 positive, 긍정적인. 요렇게 가져가셔야 돼요. 자, 그 다음 donating to people in need. People in need는 하나로 가져가셔야 돼. 궁핍한 사람들이야. In need, need에 있는 사람들이야. 근데 이 need가 우리가 뭐 소비자의 needs의 그들 need가 아니라 진짜 그 원초적인 생존적 필요한 것들, 원초적으로 필요한 것들. 이 부족한 사람들을 people in need란다. 알겠냐? 그 다음에 donating to 어디에 기부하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저거 세트고 그럼 여기 동명사 주어가 되겠다 했죠. 왜냐면 여기 동사가 있죠. 동사. 그죠? A thoughtful thing to do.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이렇게 가져가겠지. Thoughtful 그 사려 깊은, considerate하고 같은 말이다. 아, 요 정도는 알아야 돼. 얘도 사려 깊은 이 말이야. Considerable은 다르다. 그건 상당하니까 나중에 사전 한번 찾아봐. 자, but only if a charity or government agency has asked for the items. 자, 봐라. But 뭐 할 때만 이란 뜻이야. 딱 여기 조건이 딱 나왔지. Only 뭐뭐 할 때만 이란 뜻이야. But이 나왔잖아. 그러면 앞에 문장이 끝난 게 아니라 궁핍한 사람들에게 donating 하는 것은 사려 해야 될 사려 깊은 일이다. 그지? 하지만 뭐 할 때만 조건이야, 조건. 뭐 할 때? Charity or government agency. Charity에 관사 붙었지. 얘는 자선단체. Charity가 자선이란 뜻도 있지만 여기는 A가 붙어서 자선단체를 뜻한다. Government 기관, agency는 기관이야. 정부기관.
이 뭐 했을 때? Ask for, has asked for the item. 그 물품을, the item들을 요청했을 때만 뭐하다? 바로 thoughtful thing 한 거다. 이 말이야. Only 할 때만 뭐 한 거다? Thoughtful thing 한 거지. 위의 내용에 봤을 때는 다 버려. 덤핑 될 수도 있었다. 덤핑 되는 경우도 많았다. 이런 뜻이야. 자, 요렇게 문맥을 잡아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크게 문법적으로 뭐 중요한 그런 문장은 없고 내용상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뭐 가정법도 없고 전부 다 수동태인데 수동태는 뭐 워낙 많이 나오니까. 자, 여기까지.